네, 안녕하세요 님들. 오늘의 할 게임은 좀비 자경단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. 한번 해보도록 하죠. 네, 이 게임은 좀비 자경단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. 이 게임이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아마 오늘 나왔을 겁니다. 녹화하는 날짜 바로 오늘. 근데 평점이 되게 또 안 좋습니다. 이 점 영이에요. 뭔가 또 문제가 많나 봅니다. 닉네임을 입력하라고 하는데 바로다가 썩쏘 중복 썩쏘 당당염염 <laughs> 게임 시작. 어, 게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. 이거 딱 보니까 제가 예전에 썼던 슈퍼인턴 키우기랑 게임이 상당히 비슷하네요. 뭔가 그림체라고 해야 되나? 이 왼쪽에 퀘스트가 있는데 이거 따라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강화창에 들어가서 면역력을 강화하세요. 강화. 이거 강화하니까 뭐 전체적으로 능력치가 올라가네요. 늑골샷 확률 강화하세요. 강화. 늑골샷. 보스를 잡으세요. 좀비네. 어, 한방. 왜 이렇게 쉬워? 어? 다음 바로 보스 또 도전이야? 어, 이러면은 스테이지 진행 굉장히 빠르겠는데요? 보스 도전을 바로바로 해버리네. 던전에 입장하세요. 동물원 입장하자. 야, 이 게임 뭐랄까 되게 유아틱하네요. 게임이. 그림체도 그렇고. 어, 클리어해서 보상 받아고. 캐릭터 창에서 천재 유치원생 코스튬 장착하세요. 코스튬? 뭐 하나 있네요. 천재 유치원생, <laughs> 백수 개발자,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많네요. 코스튬이. 캐릭터 창에서 랜덤 능력 변경하세요. 아, 이것도 약간 어빌리티 같은 거 있구나. 오, 공격력 삼십 퍼센트 두 개 떴어요. 무기 뽑기를 하세요. 뽑자. 뭐가 나오냐? A 등급. 무기를 강화하세요. 등급 보면은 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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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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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. 일단 이거 장착하고 강화해주고. 등급이 어디까지 있죠? S, U, L, K, K까지 있구나. 로봇을 뽑으세요? 이게 뭐야? 뽑기 하자. 한 번 뽑는데 천 개씩 들어가네, 다이아. 어, 뭐 A 등급 로봇 나왔습니다. 스킬을 사용하세요. 와, 레이저 발사. 이거 완전 슈퍼인턴이잖아. 아, 출석 보상 받고. 뭔가 보상이 굉장히 많아요. 업적 보상도 있고, 뭐 이런 미니게임도 있네요. 가위가위보. 오케이, 십일 스테이지까지 왔고. 랭킹 던전이라는 게 있어요. 가한 데미지에 따라 점수와 지폐를 획득합니다. 입장하자. 그냥 데미지 얼마나 많이 넣었나 뭐 약간 그런 거네요. 그죠? 야, 이 게임 진짜 이 느낌을 무슨 느낌이라고 해야 되지? 옛날에 주니어 네이버가 모바일 게임으로 나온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어, 자, 일단 튜토리얼 다 끝났습니다. 강화 좀 해주자.
아직까진 근데 뭐 평점이 왜 그렇게 낮은지는 잘 모르겠거든요. <laughs> 아, 총알도 따로 있구나. 이게 무기, 총알, 로봇 이렇게 있네요. 자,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로봇이 제일 좋은 게 아까 뽑은 A등급 장착. 스테이지 좀 일단 한번 나아가 보자. 이게 스테이지 나가기가 굉장히 쉬워요. 막 이런 식으로 보스 한번 잡고 바로 또 다음 보스 이렇게 도전하고 또 잡고 <laughs> 거의 뭐 그냥 무한 반복입니다. 근데 보스 이미지가 다 똑같아요. 스테이지 어디까지 나아가나 한번 봐야겠다. 계속해서 한방컷 나네. 어, 보스 이미지가 드디어 바뀌었습니다. 십 스테이지마다 보스 이미지가 바뀌나봐요. <laughs> 약간 돌연변이 감자같이 생겼네. 아, 이제 슬슬 빡세지기 시작했습니다. 이것까지만 잡으면 되겠는데? 아, 뭐야, 못 잡았네? 자, 아무튼 삼십팔 스테이지까지 왔어요. 강화하자. 아, 이게 마음에 드는 게 여기서는 늑골샷이라는 게 있는데 다른 게임으로 따지자면 뭐 치명타 확률 뭐 그런 거죠. 근데 시작부터 오십 퍼센트로 시작해가지고 이거 괜찮은데? 그 다음에는 명치샷, 울대샷, 인중샷, 미간샷, 헤드샷, 뭐 별거 다 있네 그냥. 아무튼 지금 다이아가 이만 사천이백 개나 있는데 뽑기나 한번 해봅시다. 총알 뽑기도 한번 해주면 좋겠지? 뽑자. 오, 에이에이 등급. 오, S등급 나왔는데? 확률 좀 보자. 가장 높은 게 오 등급이고, 아, 뭐야? 에? 아니 이거 L등급까지만 나오네? 아, 아닌가? L 등급이 triple L까지 다 나온다는 소린가? 이게 지금 C, B, A, S, U, L. 아니 잠깐만, 근데 이렇다는 뜻은 분명히 아까 K 단위까지 있었던 것 같은데 무기가. 그렇지. 와, 이거는 합성으로 만들어야 되나봐. 아, 이거 좀 많이 빡센데? 일단은 무기 뽑기 가자. 어, 이 뽑기 속도가 굉장히 빨라서 또 너무 좋네. 이것도 내 스타일이네 진짜로. 뭐 좋은 거 나왔나? 일괄 합성 그런 거 없나? 그런 건 없나봐요. 일단 일일이 다 합성 한번 해보고, 좋은 게 어, S등급. 어, 뭐야, S, S등급까지 나왔습니다. 그 밑으로는 어, 안 나왔고, 이게 보유 효과도 있어서 모든 무기를 다 가지면 좋겠네. 어, 데미지 막 삼억씩 뜨는데 지금? 잠깐만, 보스 또 도전하면은 한방컷 나나요? 그렇지. 야, 이거 또 게임 엄청 쉬워졌네. 어, 왜 이렇게 평점이 낮은지는 잘 모르겠다. <laughs> 아직까진 괜찮은데요 뭐 솔직히. 아, 근데 뭐 굳이 구데기인 거를 뽑자면은 뽑기에서 마지막 등급이 안 나온다라는 거, 그것 좀 별로거든요. 어, 사실 좀이 아니고 많이 별론데, 만약에 랭커를 목표로 한다라면은 현질 또 오지게 해야겠네요 이거. 어, 그 지금 데미지 막 삼억씩 뜨는데 막 잘 안 죽네 또. 나중에 숫자 엄청 높아지겠구만. 죽어라 녀석아. 아이, 로봇도 뽑아야 뽑을 게 많네 지금 보니까. 아니 그래, 스테이지가 막 벌써 막혔는데 오십팔 스테이지 왔는디? 오케이, 일단 여기까지 업그레이드를 하자. 코스튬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? 레벨 오십 달성 시 오픈. 아, 어, 이거 괜찮네. 굳이 현질 안 해도 코스튬 다 줍니다. 근데 좀 얻기 힘들어 보이네요. <laughs> 랭킹 한번 볼까?
어, 저는 사십팔 등입니다. 랭킹 일 등분이 와, triple L 두 개 맞췄고 로봇도 지금 K 로봇인 것 같아요. 딱 보니까 어, 쉽지 않은데. 상점에서 뭐 파나 한번 볼까? 교환소 뭐 요렇게 막 교환을 할 수가 있네요. 다이아가 제일 비싼 게 구만 육천 원. 이거 사면은 무슨 네잎클로버 같은 거를 주네? 그걸로 갖다가 여기서 교환할 수 있는 거구나. 패키지가 어, 이거 괜찮은데? 모든 광고 제거 천백 원? 어, 이거 상당히 괜찮네요. 랜덤 박스는 뭐야? 야, 이거 만 이천 원 주고 사면은 이 중에 랜덤으로 하나 나오는 거야? 딱 보니까 triple L 등급에 이거를 뽑기에는 안 나올 것 같죠? 데미지 던전 다시 해볼까? 자, 과연. 와, 시작부터 데미지 백억, 이백억. 이 스킬이 사기야. 데미지도 지금 한 대 때릴 때마다 크리티컬 뜨면 십일억 막 이렇게 뜨네요. 아니 뭐야? 획득한 점수가 왜 이백일억에서 고정이 돼 있... 어, 뭐야? 왜 안 올라가? 이거 버그 아니야? 뭔가 이상해. 근데 웬일로 채팅창이 없네? 요즘 게임들은 채팅창 다 있던데. 아, 근데 뭐랄까 벌써부터 살짝 막힌 느낌 나네. 여기서부터 방치해야 되나 보다. 어, 뭐야? 돈 마이너스 됐다. 아니, 버그가 많구만. 이 게임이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그런가 봐요. 어? 버프 광고가 있었네. 공격력 두 배에다가, 아, 잠깐만. 광고 제거 무조건이야 이거. 오케이, 구입 완료했고 버프 받았습니다. 데미지 두 배. 아, 그냥 뽑기나 오지게 해야겠다. 안되겠다. 바로다가 오케이, 구입 완료했고 이제 뭘 샀냐면은 구만 육천 원짜리 다이아 네 번 구입을 했습니다. 요걸로 갔다가 일단 네잎클로버는 다이아랑 싹 다 바꾸고, 이 랭킹 일 등분이 지금 triple L을 싹 다 껴버렸으니까 웬만하면은 K등급 맞췄으면 좋겠지만 뭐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사실. 일단 한번 뽑아보자. 아, 이 뽑기 등급 올리기가 너무 힘드네 이 게임이. 그 뽑기 속도가 빨라서 그런가 다이아 녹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지금. 야, 이거 triple L 맞추려면 현질 더 해야겠는데? 한참 부족하네 딱 보니까. 오케이, 삼십만 다이아 남겼고. <laughs> 어, 너무 빡세네. 어, 이렇게 하니까 뽑기 등급 삼 등급이네요. L등급은 뭐 안 나왔겠네. 보자. 합성 요렇게 해보면은 어, S S S U U U U U U가 없네? 와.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차라리 잠깐만. 아, 랜덤 박스 이거 현질하는 게 나을 뻔했네. 한 번만 질러봐야겠다. 만 이천 원짜리. 오케이. 야, 한 번만 더 질러봐야겠다. 아, 뭐야, 한 번밖에 못 사? 에라이, 총알이나 뽑자. 아니, triple L을 대체 어떻게 맞춘 거야? 어, 이거 잘 나오는데? 유유 등급? 오, 엘엘 등급 떴어. 잠깐만, 여기서 멈춰 멈춰 멈춰. 더 이상 뽑으면은 이거 다이아 낭비야 진짜로. 내가 알아. 잘 나왔다 이 정도면. 자, 전부 다 합성해도 오케이, 좋은 거 못 만들었고 여기서 만족해야겠다. 근데 이 지금 보니까 특수 능력이 또 있네. 막 총 지폐 획득량. 내가 아까 이거 다섯 개 가지고 있었는데 합성해버렸다. 아, 로봇도 뽑아줘야겠죠 아무래도? 그래, 한번 뽑아보자. 로봇 짠. 근데 로봇은 확률이 어떻게 되나? 어, K등급이 나오네? 영 점 일 퍼센트 확률로. 어? L등급 나왔다. 아, 여기서 멈춰, 여기서 멈춰. 그만해. 이 정도면 됐어. 자, 일단 특수효과 싹 다 얻을게요. 아, 로봇을 많이 뽑아주면 좋네. 이게 특수효과가 다 있어가지고 어, 괜찮은데요? 이 정도면? 아, 다이아 좀만 더 써야겠다. 특수효과 때문에 뽑아야 되네. 자, 조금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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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뽑은 다음에 로봇 특수능력 받아버리고 받아버리고. 오케이, 이 정도면 됐다. 그리고 이 팔기 기능이 있는데 판매 시 한 개당 백 개의 강화석을 획득합니다. 어, 요거 괜찮네. 이건 왜 합성이 안 되냐? 아무튼 지금 데미지 꽤 많이 올라갔을 것 같은데 무기만 좀 더 뽑으면 될 것 같아요. 나머지 다이아, 야, 레이저, 예! 난리 났다 그냥. 나머지 다이아는 무기 뽑기 하는데 쓰면 될 것 같아요. 어? 뭐야, 잡동사니? 콜라캔으로 강화를 하네? 콜라캔 얻으려면은 아, 아, 이 던전 돌아서 얻는 거구나. 한 판 돌아봐야겠다. 과연. 와, 오케이, 끝났고 콜라 천오십 개 얻었어요. 공격력 싸그리 몰빵하고, 자, 무기 뽑기 하자. 여기서 triple L 나오면 대박이다. 제발. 와, L등급 나왔어. 오케이, 일단 좋아. 자, 마지막 뽑기. 오케이, 다 뽑아고. 좋은 게 생각보다 많이 나왔는데요 지금? 무기 보면은 와, 특수능력 랭킹 던전 추가 데미지 백 퍼센트 상승. 아, 이거 좋구요. 관통력 오백 상승 좋구요. 어, L등급 나왔고 엘엘등급 나왔고, 아, triple L이 안 나왔네. 여기서 만족해야 되나? 만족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. <laughs> 강화하자 그냥. 아, 초월도 있어 지금 보니까. 데미지 몇 뜨지? 와, 한 대 때릴 때마다 사십일 조, 막 칠십팔 조. 하지만 여기서 강화를 해주면 그동안에 또 돈이 엄청나게 많이 쌓였거든요. 일단 돈을 좀 더 많이 벌기 위해 스테이지 좀 나아가 봅시다. 아, 여기까지 해야겠다. 구십칠 스테이지입니다. 이 정도면 뭐 많이 갔지. 자, 그럼 여기서 잠깐만 초월 한번 해볼까? 초월하면은 아, 최대 강화 레벨이 올라가는 거구나. 어차피 만렙 찍지도 못했는데 뭘. 뽑기나 한번 하자. 어, 뭐야? 아, 이 뽑기 게이지 다 채우면은 이거 엘엘엘 등급 그냥 주네 여기. 뭐야? 아, 랭커분이 저렇게 해서 얻은 건가? 아, 근데 이거 게이지 다 채우는 것도 진짜 빡센데. 아무튼 여기서 방치하면서 조금 한번 키워볼게요. 아, 뭐야, 이거 채팅 있었네? 아니, 이 사람 뭐야? 라비밥이라는 사람이 K등급 무기 얻었습니다. 합성해서. 버그 아니야? <laughs> 아, 이게 말이 되나? 일단 알겠고요.
자, 현재 어느 정도 키우고 왔는데 아, 이 게임이 골드 벌기가 되게 어렵네요. 아, 그리고 아까 일괄 합성이 없다라고 했었던 것 같은데 이게 찾아보니까 위에 전체 합성이 있었네요. 음, 썩썩해 답답하네. 자, 그리고 던전도 돌아가지고 지금 동물원 오 단계까지 왔고 엄청 빡셉니다. 여기 오 단계부터는 체력이 한 마리당 일경이라 뭐 잡지도 못해요. 랭킹 던전 한번 돌아볼까? 데미지 아까보다 엄청나게 많이 나올 것 같은데, 와, 일경 삼천조 뭐 난리 났고. 근데 이거 지금 평타로 때리는 거 딜 안 들어가잖아. 아, 이 버그만 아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아, 좀 별로네요 이거. 이거 한 판 돌 때마다 돈 주는 건가? 잠깐만, 지금 오천사백만 원 있는데 여기서 한 판 더 돌면은 과연 돈을 줄 것인지. 아, 맞네. 이거 한 판 돌 때마다 막 돈 주네. 천육백만 원 막 이렇게. 어, 오히려 그러면은 던전 돌아서 돈 얻는 게 이득인데 이거? 랭킹 한번 볼까? 아, 이거 아직 등록이 안 됐다. 제가 지금 구십팔 스테이지까지 왔는데 이거 굳이 랭킹으로 따지자면 삼 등입니다. 랭킹 던전은 어 이것도 삼 등이네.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여기 채팅창 보니까 K등급 장비 뽑은 사람 의외로 좀 있거든요? 어떻게 한 건지 모르겠는데 아마 랭킹 갱신되면 이분들이 랭커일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이 늑골샷 백 퍼센트 찍기 엄청 힘듭니다. 돈 엄청 많이 필요해요 진짜로. 아니, 나는 쉬울 줄 알았는데 아, 이게 처음부터 너무 힘드네. 이거 다음으로 막 명치샷, 울대샷, 뭐 인중샷, 미간샷, 헤드샷 뭐 이렇게 있는데 이거 언제 다 찍냐? 골드 수급이 너무 안돼. 능력이나 한번 바꿔봐야겠다. 오, 그렇지. 아니야, 이건 무조건 공격력으로 가야 돼. 관통력 그런 거 다 필요 없어. 아닌가? 관통력 있으면 좋은가? 지금 이렇게 떴거든요. 공격력 백 퍼센트에 관통력 삼백 퍼센트인데 데미지가 오히려 더 약해졌고, 역시나 이거는 무조건 공격력으로 가야 돼. 이렇게. 아, 근데 이게 빨간색이라 또 별로네. 영 점 일 퍼센트 확률로 L등급이 뜨긴 하거든요. 보라색깔 뜨려나 모르겠네. 어, 보라색깔 떴는데 던전 보상 획득력 오십 퍼센트 증가야. 아, 이게 아니, 떠도 저런 게 뜨냐? 아, 그냥 빨간색에서 멈춰야 되나? 너무 안 나오는데요 지금? 아, 그냥 빨간색에서 멈춰야겠다. 이거 너무 안 나온다. 아, 그냥 여기서 멈춰야겠다. 너무 안 나오네. 데미지가 지금 어, 살짝 올라갔네요. 스테이지 한번 올려볼까? 되긴 하겠지? 자, 과연 그렇지. 어, 확실히 아까보다 많이 세졌네. 이 정도면은. 아까는 뭐 잡는 둥 마는 둥 했는데 상당히 강해졌어요. 예예예. 예. 아니, 적당히 강해져야지. 자, 백 스테이지 깨나요? 바로다가 클리어. 와, 이거 체력 안 나는 거 봐. 와, 절대 못 잡아. 아, 여기서 그냥 강해지려면은 오래 방치하는 거 아니면은 현질이 답이네. 어?
룬 뽑기는 또 뭐야? 아니 잠깐만. 관통의 룬, 강화의 랄랄랄랄랄랄랄 이거 싹 다 뽑아버리고. 아니 룬이 뭐야? 아 여기다가 장착하라고 설마? 어 여기 있네. 아 룬을 근데 하나밖에 못 끼네. 나머지 끼려면은 룬 확장권이랑 뭐 레벨 백 달성 뭐 필요하다고 하네요. 능력이 뭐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. 레벨이 낮아서 그런지 그냥 아무거나 이렇게 대충 끼고 공격력. 여기서 스테이지 도전하면은 깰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. 야 이게 이렇게 빡세다고? 응 안해. 아이 그래서 결론은 뭐냐? 아 오늘은 여기까지다. 네, 좀비 자경단 키우기라는 모바일게임 요렇게 한번 해봤는데 일단 제 스타일 아니고요. 이 게임이 뭐랄까 그림체라고 해야 되나? 너무 유아틱해. 아까도 말했지만 주니어 네이버입니다. 그니까 주니어 네이버에다가 현질 시스템을 때려 박은 거야 이 게임은. 그리고 그 슈퍼인턴 키우기랑 좀 비슷한 부분이 많아요. 여기 보면은 추억의 뽑기라고 막 뽑기하는 것도 있는데 슈퍼 인턴에도 있는 거죠. 그리고 와 이 케이케이 합성하는 거는 진짜 너무 헬이고요. 결론은 오늘은 여기까지다. 좀비 자경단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. 비비염.